어, 어제 이어서 히스기야 왕에 대한 왕이 했던 개혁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개혁을 하고 성전을 수리를 하고 백성들을 모아서 이제 남과 북 이스라엘을 다 모았죠. 왜냐하면 이제 북 이스라엘은 망했기 때문에 다시 하나가 되기 위해서 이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왜 불러 모았느냐? 한 번도 지킨 적이 없었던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그랬어요. 워낙 선대에 악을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절기 유월절을 지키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걸 지키기 위해서 다시 남북을 모아서 하나 되게 해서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모았고, 이제 오늘 본문에는 드디어 이제 같이 유월절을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십삼 절 보십시오. 둘째 달에 백성이 무교절을 지키려 하여. 어, 유월절인데 왜 무교절입니까? 같은 절기죠. 유월절에 하나님이 구원해 내고 난 다음에 바로 이제 먹어야 되는 음식이 무교병이었기 때문에 사실 같은 절기로 보는 것입니다. 우리도 부활절 앞에 고난주간이 있지 않습니까? 고난주간과 부활절은 전혀 다른 절기인데, 그런데 이걸 같이 이제 붙여놓으니까 같이 이제 이야기하고 쓰는 절기가 되어버린 것처럼 이제 무교절과 유월절 이제 같은 절기로 보는 것입니다. 지키려 하여 예루살렘에 많이 모이니 매우 큰 모임이라. 남북이 같이 와서 이제 하나로 지키니까 얼마나 큰 모임이었겠습니까? 십사 절 무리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는 제단과 향단들을 모두 제거하여 기드론 시내에 던지고. 하나님 앞에 유월절 개혁을 하기 전에 무엇을 먼저 했어요? 자신들이 섬기고 있던 우상들, 제단들을 먼저 깨는 작업을 했던 것입니다. 이 중요한 메시지죠. 하나님에게 앞으로 나아갈 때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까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방해되는 것들을 먼저 제거하는 것. 그게 우선이에요. 개혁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에게 나가는데 방해가 되는 것들을 없애는 것부터가 개혁이에요. 같이 할 수 없어요. 내가 주일날 예배 드리러 갈 때 나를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것이 있습니까? 그것을 먼저 없애야 돼요. 어떤 사람은 친구가 될 것이고, 어떤 사람은 또 다른 뭐 돈, 물질이 될 것이고, 어떤 사람은 약속이 될 것이고, 이게 무엇입니까? 그것을 먼저 없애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새벽 기도의 자리에 나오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늦게까지 이어지는 약속입니까? 아니면 과도한 업무입니까? 먼저 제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걸 먼저 제거하지 않고서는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 힘들어요. 이 자리에 나와서도, 예배 자리에 나와서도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지금 하고 있는 업무, 일입니까? 아니면 어떤 사람 주식 생각이 하루 종일 주식 생각하는 거예요.
예배 자리에 나와서도 아, 주식을 뭘 사고 뭘 팔까? 그거 빨리 파세요. 그 가지고 있으면요, 하나님 앞에 못 나와요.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보다 주식 그 보고 있는 시간이 훨씬 많다. 그러면 이미 문제가 시작된 거예요, 그 사람은. 그렇기 때문에 개혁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중에 방해되는 것들을 먼저 없앨 때 그때부터 진정한 개혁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근데 왜 못 없앱니까? 나에게 이익을 주거든요. 이게 우상이 나에게 이익을 준다고 생각해요. 이게 아닌데. 그리고 또 편해요. 계속 섬겨왔던 거니까. 가장 그 버리기 직전에 운동화가 제일 편하죠. 그런 것처럼 가장 더러운데 왜 신고 다니느냐? 제일 편해서 그래요. 그걸 먼저 없애는 것, 익숙한 것, 나에게 이익이 되는 것, 그, 그것과 결별하는 것, 그것부터가 개혁의 시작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북이 다 모였을 때 향단과 제단들 다 제거하고 기드론 시내가에 불살랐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유월절을 위한 정결 의식을 쭉 하는 거예요. 쭉 하다가 문제가 생깁니다. 어떤 문제냐? 십팔 절 보십시오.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잇사갈과 스불론의 많은 무리는 자기들을 깨끗하게 하지 아니하고 유월절 양을 먹어 기록한 규례를 어긴지라. 여기에 나오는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잇사갈과 스불론은 어느 지파 사람들입니까? 북쪽 사람들이죠. 북쪽에 있는 사람들은 유월절 지켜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는 거예요. 이만큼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 있었다는 것입니다. 유월절을 지키려고 오긴 왔는데 유월절 고기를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모르는 거예요. 자기의 정결함 없이 이걸 그냥 먹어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큰일 난 거죠. 그때 히스기야 왕이 어떻게 합니까? 십구 절 결심하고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비록 성소의 결례대로 스스로 깨끗하게 못하였을지라도 사하옵소서 하였더니. 히스기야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용서해달라고 기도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죠? 이십 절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치셨더라. 우리 보면 이 구절만 딱 보면 야, 히스기야 대단하네. 하나님의 마음도 움직이고 대단하네. 이렇게 생각이 들지만 그게 아니에요.
오늘 이 기도는요, 히스기야가 왜 이 기도를 했는가? 야, 너희들 왜 잘못했어? 내가 한번 기도해 볼게. 이게 아니에요. 지금 이 구절은요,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했던 약속이에요. 솔로몬이 성전 건축 이후에 하나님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 이런 말씀으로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역대하 육 장에 가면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육 장 십구 절. 그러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주의 종이 주 앞에서 부르짖는 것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성전을 다 건축하고 난 이후에 하나님에게 구한 것이 있었어요. 하나님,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전심을 가지고 구하는 것이 있으면, 왕이 전심을 가지고 구하는 것이 있으면 하나님 그것을 들어주시옵소서. 이것이 솔로몬의 기도의 제목이었고요. 그에 대한 응답으로 하나님이 솔로몬 꿈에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칠 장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구절, 이 약속에 대한 응답이에요. 히스기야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기도했고, 하나님이 그 말씀을 근거로 해서 응답하신 사건이 오늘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어저께도 강조했잖아요. 하나님이 자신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예배하는 자들에게 규례 그렇게 중요한 것 아니다. 그리고 예배 순서 그렇게 중요한 것 아니다. 그게 절대적이지 않다. 시간도 절대적이지 않다. 뭐가 중요한 거예요? 전심으로 구하면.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구하는 거. 모든 하나님, 나는 하나님 아니면 안 됩니다. 이 마음을 가지고 구하는 이것을 하나님이 얼마나 기다리고 계십니까? 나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 고백으로 나오는 자를 하나님이 얼마나 기다리고 계시는지 어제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것이죠. 우리가 우리의 한계를 알고 오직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만을 구할 때 하나님이 말씀에 약속하신 모든 축복을 다 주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항상 대안을 가지고 기도하거든요. 기도하면서도 다른 대안을 가지고 기도하거든요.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전심으로 구하는 자.
전심으로 나아오는 자, 그 사람을 하나님은 얼마나 맞이하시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한 이후에 유월절 절기가 시행이 되지요. 이십일 절, 예루살렘에 모인 이스라엘 자손이 크게 즐거워하며 칠 일 동안 무교절을 지켰고, 일주일 동안 절기를 지킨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나 큰 기쁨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이십삼 절 보니까 온 회중이 다시 칠 일을 지키기로 결의하고 이에 또 칠 일을 즐겁게 지켰더라. 하나님이 주시는 어마어마한 기쁨이 있었나 봐요. 칠 일 동안 지키고 난 다음에, 그리고 일주일을 연장해서 또 지키는 거예요. 왜냐하면 기쁨에서 제외되는 사람이 아무도 없고 너무나 너무나 큰 기쁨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걸 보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개혁을 하고 우리가 즐거움과 우리의 죄악들을 제거하면 힘들 것 같잖아요. 야, 이게 내 인생의 유일한 낙인데 이것 없이 내가 어떻게 사는가, 괴로울 것 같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즐거움이 있다라는 거예요. 죄악에서 떠날 때, 오래된 내 잘못된 습관을 버릴 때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어요. 죄악의 자리에서 그것을 끊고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진정한 기쁨이 생긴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위해서 전심으로 개혁하는 자들, 전심으로 나아오는 자들 가운데 주시는 가장 큰 은혜 중에 하나, 말할 수 없는 큰 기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기쁨이 우리에게 반드시 있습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고 그 자리를 떠나십시오. 두려워하지 말고 끊어내십시오. 두려워 말고 벗어나십시오. 그 자리는 위험합니다. 그 자리에서 나오면 어떻게 사나 싶지만 하나님 주시는 기쁨이 있어요. 하나님 보여주시는 영광이 있습니다. 그 영광을 보면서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기쁨 이후에 또 뭐가 와요? 이십오 절, 유다 온 회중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에서 온 모든 회중과 이스라엘 땅에서 나온 나그네들과 유다에 사는 나그네들이 다 즐거워하였으므로. 이십육 절입니다. 예루살렘에 큰 기쁨이 있었으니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 때로부터 이러한 기쁨이 예루살렘에 없었더라. 이 기쁨에서 제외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는 거죠.
그럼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 두 번째 무엇입니까? 기쁨과 하나됨이에요. 기쁨과 하나됨, 기쁨과 연합. 이것이 하나님 앞에 죄를 벗어버리고 결단하고 나아가는 백성과 자녀들에게 주시는 축복이에요. 기쁨과 하나됨, 기쁨과 연합. 오늘 우리 대한민국에 이 하나님의 축복이 정말 필요합니다. 이 땅에 기쁨이 사라져버리고 예전보다 훨씬 잘 살잖아요. 예전보다 얼마나 잘 삽니까? 제가 아주 어릴 때만 해도요, 바나나 한 손 못 사 먹었어요. 근데 요즘은 누가 바나나 먹어요? 아주 깊, 많이 성장했는데 경제적으로는. 그런데 사회에 안 좋은 부분들은 더 많아졌죠. 왜 그렇습니까? 기쁨이 사라지는 거예요. 기쁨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또 분열. 모든 세상의 각 계층마다 다 분열되어 있지 않습니까? 다 쪼개지고 찢어지지요. 이때 하나님이 주셔야 되는 축복, 기쁨과 하나됨이에요. 요즘 뉴스를 보세요. 예전에는 뉴스를 보면 화가 나서 못 봤는데 요즘 진짜 무서워서 못 보겠어요. 진짜 무서워요. 뉴스를 보면 막 끔찍해요. 야, 이 기자를, 기자들을 제정신으로 살 수 있나? 막 이럴 정도로 너무 끔찍한 사건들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하나님이 우리 이 땅을, 대한민국을 다시 불쌍하게 봐야 돼요. 법을 재정비하고 규례를 재정비하는 것으로 안 됩니다. 인간의 죄악은 법으로 통제 못해요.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불쌍하게 봐야 돼요. 하나님 다시 은혜를 내려주셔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 성경에 뭐라고 약속하셨습니까? 내 백성이 죄악의 길에서 떠나 전심으로 나를 찾으면 내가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그 땅을 고칠지니라. 이 약속 붙잡고, 안 믿는 사람이야 몰라서 못하, 못한다 하지만 믿는 우리들은 이 약속을 붙잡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땅, 우리 가정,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기쁨, 위로부터 오는 기쁨과 연합, 하나 되는 거예요. 하나 되는 거. 사탄은 얼마나 많은 장소에서 찢어놓으려고 합니까? 근데 끝까지 우리 뭉쳐서 하나 되는 거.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개혁을 계획하고 실행하는 히스기야 앞에 하나님 주신 축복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기쁨과 연합의 축복을 주시고 히스기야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그 축복을 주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백성이 하나 되고 다시 큰 기쁨 가운데 들어가는 모습이 오늘 우리를 통해서도 일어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히스기야의 기도와 같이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전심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죄악의 길에서 벗어나려고 결단하고 하나님 고백할 때 주님께서 우리의 죄악 위에 용서의 은혜, 사죄의 은혜를 베푸실 뿐 아니라 하나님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이 땅의 기쁨과 하나됨이 하나님 펼쳐질 수 있도록 우리를 오늘 하루 사용해 달라고 합심하여 기도하시고 유로 자유롭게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